네, 안녕하세요.
어서오세요.
반갑습니다. 오늘은 원피스 1089화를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피스 1088화에서 거프의 싸움이 이제 마무리가 되었고, 1089화에는 이제 거프에 대한 뭐 회상이라든지 아니면 거프가 실종됐다는 걸 본 주변인들의 반응 뭐 이런 것들이 나오고, 에그헤드 섬에 이제 키자루와 세턴이 본격적으로 도착을 하면서 밀짚모자 일당과 대립을 하게 됩니다.
그렇습니다. 이번 거프가 좀 유언을 남기고 뭐 죽었다고는 안 나왔어요. 사라졌다 이런 식으로 나왔기 때문에 거프가 살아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거프가 진짜로 죽었을 수도 있고, 이거를 여러 신문을 보면서 사람들이 반응을 하는데 이 반응이 좀 재밌다.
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 저번 화에서 보시다시피 세 가지의 특종이 떴잖아. 일단 첫 번째는 거프가 실종된 것, 행방불명, 뭐 생사불명이 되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영웅 코비의 귀환, 세 번째는 밀짚모자 일당이 에그헤드를 요새처럼 삼아가지고 지금 시민들을 공격하고 있다. 뭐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, 일단은 뭐 표지연재부터 봅시다. 이번 화도.
그렇습니다. 표지 연재에는 두 발 달린 소 웨이터가 나미에게 쌍디의 러브레터를 가져다 준다.
일단은 소 웨이터가 뭐 진짜로 그 소인지, 음매하는 소인지 아니면 뭐 작은 웨이터란 뜻인지는 나와봐야 알 것 같은데, 원피스 세계관이라면 진짜 소가 나와도 뭐 이상할 건 없어요.
그렇습니다. 이번 표지 연재는 좀 개그신으로 좀 그냥 재밌는 표지 연재가 나왔네요.
그렇습니다. 근데 쌍디가 나미에게 러브레터를 쓰면 또 밀짚모자 일당 내에서 이렇게 또 생길 수도 있는데, 나미가 아마 거절을 하지 않을까.
그렇습니다. 나미가 항상 거절해왔잖아, 한 대 때리면서. 대충 그런 식으로 또 넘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그럼 쌍디가 농담을 했을 수도 있다. 뭐 그렇겠네요. 그래가지고 일단 1089화의 챕터는 후샤 마을에서 시작이 됩니다. 일단 후샤 마을이 어디죠?
후샤 마을이 근본 마을이라고 1화에 등장한 마을 아닙니까 또.
그렇습니다. 루피의 고향이자 뭐 거프도 자주 갔던 후샤 마을입니다. 그래가지고 우프슬랩이라고 후샤 마을에 촌장이 있잖아. 나이가 굉장히 좀 많은 분인데 한 80대 정도로 추정이 돼요.
그렇습니다. 거프와도 상당히 좀 친해가지고 거프의 소식은 항상 이 친구가 좀 봤다.
그렇습니다. 그리고 거프가 후샤 마을에 오니까 이 친구가 야 임마 똑바로 안 지켜 이러면서 농담 따먹기도 하고, 굉장히 좀 거프랑 친한 친구라 가지고 거프와 오래전부터 좀 친하게 지냈던 것 같아요.
그렇습니다. 이번에 그래서 거프의 소식을 읽고 있는데 거프가 실종됐다고 하잖아. 그러니까 이 우프슬랩 이 친구는 거프가 괜찮을 거다, 죽지 않았을 거다, 이런 식으로 말합니다.
우프슬랩이 뭐 거프의 강함을 익히 알고 있을 거고, 아니면 뭐 거프의 비브르 카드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어. 그래갖고 이걸 보면서 아직 덜 탔네, 아직 안 죽었네 이 양반, 이런 걸 확신할 수도 있고, 아니면 노인의 감이라고 하죠.
그렇습니다.
뭐 그런 걸 수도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우프슬랩이 거프가 괜찮다 해서 우프슬랩 피셜로는 거프가 살아있을 것이다.
그렇습니다. 그리고 마키노의 아들은 신문에 실린 루피의 사진을 보고 웃고 있다. 그렇습니다.
마키노의 아들이 이제 태어나고 좀 컸나 보네요. 일단 마키노의 아들이 예전에 표지연재에서 이 아들이 샹크스의 친아들이다 뭐 이런 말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.
그렇습니다. 또 그리고 마키노의 아들이니까 또 나중에 커서 이 친구도 상당히 강한 친구가 될 수도 있습니다.
설마 원피스의 주인공인가 이 친구가?
오, 어쨌든 이 아기가 기어5가 아니면 그냥 루피의 포스터를 보고 좀 웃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근데 이 아기한테 솔직히 제일 관심이 가는 게 뭐하는 아기인지는 아직 아무도 모르잖아. 샹크스의 친자식이냐? 그게 사람들이 가장 궁금할 것 같은데 FBJ 생각에는 이 마키노의 아들이 샹크스의 친자식일 것 같습니까?
만약에 친자식이 맞다 해도 근데 좀 시대가 잘못 태어났다.
왜요?
루피 세대에 태어났어야 활약을 하지 지금은 너무 어린데 완결 때까지 이 친구가 할 게 있을까?
완결 이후에 10년 뒤 이래가지고 얘가 또 해적왕이 되려고 할 수도 있어요.
그런 스토리가 안 나온 이상은 조금 세대가 조금 늦었다.
그렇습니다. 그래가지고 샹크스의 아들로 추정이 되는 친구가 또 패왕색 패기도 소유했을지도 궁금하네요.
그렇습니다. 일단은 마키노가 너도 루피를 좋아하게 됐지 하면서 루피한테서 뭔가 끌리는 매력이 있다 이런 걸 말해주죠.
그렇습니다. 샹크스가 또 록스티 샹크스다 이래가지고 DL 쪽이라는 설이 있잖아. 설마 이 녀석도 DL 쪽인가?
근데 샹크스는 요즘은 이제 또 신의 기사단 갈링의 아들이다 이런 얘기가 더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
그럼 얘도 천룡인일 수도 있다.
얘도 천룡인 핏줄을 타고난 걸 수도 있죠.
그렇습니다. 그래가지고 하여튼 마키노가 평상시에 루피의 포스터를 보여주면서 임마가 내 동생이야, 나랑 친했던 애야 이러면서 좀 보여주니까 마키노의 아들도 웃었나 보네요.
그렇습니다.
애기들은 가끔 울어요. 징배 보여줬으면 울었을 수도 있어. 무서워 하면서.
근데 루피가 좀 친근하게 생겼고 매력이 있으니까 그냥 웃었다.
그렇습니다. 이제 그 다음 배경은 코르보산의 다단 패밀리의 기지가 있습니다. 후샤마을로 그냥 바로 옆에 있는 친구들인데 그 사람들도 솔직히 다단이 거프를 좀 무서워하긴 했는데 그래도 거프를 좀 좋아하긴 해요. 그러니까 에이스를 루피를 맡아서 키워줬겠죠.
그렇습니다. 거프의 소식을 이렇게 다단히 한번 보니까 거프 얘기도 있고 루피 얘기도 있고 이렇게 대신문에 실린 거 보니까 얘도 울면서 도대체 뭐하고 돌아다니냐 이런 식으로 말을 합니다.
다단이 굉장히 걱정을 하는 모습이고 솔직히 신문에 안 좋은 내용이 실렸어요. 둘 다. 루피는 뭐 해군들한테 어그로 끌고 있다 뭐 이런 게 적혀있고 거프는 죽었을 수도 있다 이런 게 적혀있기 때문에 다단 입장에서는 에이스까지 죽었는데 루피와 거프까지 죽는다고 이러면서 굉장히 좀 놀란 모습이다.
그렇습니다. 일단은 신문에 이렇게 큼지막하게 두 개가 안 좋은 소식이 있으니까 거프와 루피와 친하게 지내는 다단이 좀 슬퍼할 만해요. 이 친구가 좀 감성적이야 생각보다.
그렇습니다.
생긴 거는 좀 산적처럼 부락부락한데 속은 좀 여립니다.
진짜 산적이죠. 그런데 이 사람들 말고도 또 거프의 반응을 본 사람들이 뭐 더 나올 줄 알았는데 특히 센고쿠 그런 친구는 아직 안 나왔네요. 센고쿠와 루피는 그러면 거프의 포스터를 보지 못했네요.
그렇습니다.
아직은.
아직은 못 봤는데 뭐 반응이 짤막하게 나올 수도 있어요.
루피는 애초에 지금 엄청 바쁘죠, 자기 스스로가. 그리고 이제 갑작스럽게 큰 지진이 좀 발생을 했다고 합니다. 뭐 이 세계관에서 지진하면 검은 수염과 흰 수염이 있는데 그 지진보다도 훨씬 큰 지진이 발생을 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시간은 6일 전 루루시아 왕국이 파괴됐을 때 있잖아. 그 직후의 이야기입니다.
그렇습니다. 루루시아 왕국을 이무가 마더 프레임으로 소멸을 시켰는데 그 여파로 인해서 대지진도 일어나고 바다 한가운데 이렇게 큰 구멍까지 생겼잖아. 그래갖고 이 무기가 진짜 사왕의 일격보다 훨씬 강한 것 같아요.
그렇습니다. 이 거대한 구멍은 루루시아 왕국이 있던 자리였다 하면서 진짜 루루시아 왕국이 완전 소멸됐고 구멍이 파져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.
그렇습니다. NES 로비 아래의 구멍과 비슷하다고 하니까 워터세븐에서 관측되었던 이 거대한 구멍 같은 게 있는데 그 정도로 파였나 보네요. 그래서 워터세븐도 어떻게 보면 마더 프레임의 폭격을 한번 맞았을 수도 있어요.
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
자, 그래가지고 지진이 일어나니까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느낀다. 이게 나온 게 진짜 역대급 큰 지진이란 소리 같다. 흰수염이 정상결전 때 지진 아무리 일으켜도 샤봉디 제도 정도에만 영향이 갔는데 얘들은 신세계랑 막 위대한 항로 전역에서 다 영향을 받았습니다.
그렇습니다. 여기서 또 재밌는 게 나오는 게 이때까지 루피가 거쳐간 모든 섬들이 나오기 때문에 좀 재밌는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일단 와노쿠니에는 모모노스케가 지진을 느낀다 합니다. 모모노스케는 또 겁이 많았고 호들갑을 엄청 떨 수도 있어요.
이게 자연재해 뭐야 하면서 막 소리 지르면서.
또 워터세븐에선 또 아이스버그라는 친구, 익숙한 친구들이죠.
그렇습니다.
해군본부에서는 히나, 마리조아에선 이무 자기가 직접 느꼈네요. 지가 지진 일으키고.
그렇습니다. 이 친구는 좀 익숙한 지진일 거야. 만약에 여러 번 써봤다면 이런 걸.
그렇습니다. 이무는 점점점이라고 말하면 뭐 굳이 호들갑은 안 떨어. 와, 지진 무섭, 이런 가오 떨어지는 짓은 안 한다, 이무가.
그렇습니다. 쌍둥이 언덕을 라분이 좀 느꼈습니다. 고래가.
그렇습니다. 동물들이 지진에 더 예민하다고 하죠. 동물들은 진짜 지진 때문에 죽는 동물들도 많기 때문에.
그렇습니다.
자, 그리고 임펠다운의 일부 죄수들이 또 지진을 느꼈다는데 설마 이 일부 죄수들이 도피인가?
도피가 마젤란 여기는 내진 설계가 잘 돼 있겠지 이런 식으로 말했는데 마젤란이 안 돼 있다 하고 도망가버리고.
실제로 지금 임펠다운에 잡혀있는 네임드가 뭐 도플라밍고, 킹퀸 정도밖에 없어요 지금.
그렇습니다.
완전 백수해적단의 시대인데.
도피도 백수해적단의 산하니까.
그렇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뉴 하프만 왕국의 이반코브가 느낀 걸 보니까 드래곤이랑 지금 같이 있잖아. 같이 놀랬을 거야.
그렇습니다. 그리고 로그타운의 시민들도 있는 게 정말 진짜 전 세계에 지진이 일어났다는 걸 알 수 있죠.
설마 로그타운의 시민이면 보물은 어디에?
야, 근데 이스트 블루까지 영향을 줬네요, 이 사람의 지진이.
그렇습니다. 그냥 전 세계가 흔들렸다 볼 수 있겠죠.
이 정도면 그 보로스 보로브레스인가? 붕송포요포? 그것보다 훨씬 센 것 같은데?
그렇습니다. 이렇게 세면 루루시아 왕국 근처에 있는 섬에는 완전 난리 났겠는데?
그렇습니다. 그리고 또 다른 무작위 섬들도 다 보게 된대. 와, 그리고 또 전세계 바다의 해수면이 1m 상승을 하고 수많은 섬들이 침몰을 했다.
와, 1m 1cm만 상승해도 난리 난다는데 1m나 상승하면 좀 심각하다.
와, 1m네요, 이게.
그렇습니다.
실제 세계에서는 해수면이 10cm만 상승해도 세계가 멸망한다, 이런 말이 있는데 이 문화에 1m를 화끈하게 올렸습니다.
그렇습니다. 근데 뭐 이무가 해결할 수 있으니까 이런 짓을 계속 벌이지 않을까.
그렇습니다. 그리고 다시 후샤 마을로 돌아갔고 마을 사람들이 해수면이 갑자기 오르니까 좀 걱정하는 모습을 보입니다. 이거 세계 멸망하는 거 아니야?
그렇습니다. 그리고 우프슬랩이 매우 걱정스러운 표정인 게 이렇게 마을 촌장님들 있잖아.
이러면서.
마을에 좀 관리하는데 해수면이 1m나 상승했으니까 걱정이 될 겁니다.
근데 우프슬랩 이 사람은 거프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는 크게 안 놀랐는데 해수면이 오른 거 보고 오히려 더 놀랐네요.
당연히. 거프는 믿고 있는데 이 해수면은 지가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 거지.
그렇습니다. 그래가지고 뭐 에그헤드로 진입하기 전에 사이드 스토리 먼저 요약을 해봤는데 뭐 거프의 죽음에 대한 반응과 거대한 지진 이렇게 두 개를 봤는데 굉장히 좀 흥미롭네요.
그렇습니다. 거대한 지진이 이거 어떻게 해결될지도 좀 궁금하네요.
그렇습니다. 그럼 이제 에그헤드 리뷰 본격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